안녕하세요. 엘에이 중펜입니다. 자, 오늘은 미국 생활체육 한 경기를 소개시켜 드릴 텐데 좌측에 보이는 선수가 UCLA 대학교에 다니는 카이 자레빈 선수입니다. 전국 일 부 수준의 선수가 되겠고요. 제 채널에서 한번 소개된 적이 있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열두 살의 앤드류 황 선수입니다. 이 앤드류 황 선수는 반평생을 탁구만 쳐오신 분입니다. 미국은 한국과 달리 탁구부가 없기 때문에 순전히 그냥 클럽에서 탁구만 쳤는데도 굉장히 수준 높은 탁구 실력을 보여줍니다. 오늘 이 다윗과 골리앗의 대결, 흥미로운 대결 한번 지켜보시겠습니다.
Where do you want to play? Here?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카이 선수가 정말 힘겹게 역전승을 거뒀는데요. 자, 주요 장면 해설을 한번 뒤에 붙여봤으니까 해설 한번 들어보실 분 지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아무래도 경기 초반에는 탐색전의 성격이 짙다 보니까 처음에는 커트 서브를 넣고 두 번째는 이렇게 너클을 넣어서 상대방의 반응을 좀 지켜봤습니다. 카이 선수는 서비스 시에 공 맞는 위치가 저기 몸 뒤편이기 때문에 서비스가 안 보인다는 얘기가 아니라 굉장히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서비스 리턴에 조금 애를 먹는 앤드류 선수죠. 앤드류 선수가 과감하게 서브를 확 찍었어요. 굉장히 커트가 많았는데 보통은 저렇게 많이 찍으면 상대가 공격을 했을 때 공이 순하게 오기 때문에 앤드류 선수가 이걸 반격하기 쉬웠을 거예요. 자, 그래서 그걸 기대하고 서브를 했는데 상대는 일부 수준의 카이 선수입니다. 정말 야물딱지게 탁구를 치는 앤드류 선수입니다. 자, 일부 수준의 대학생 형의 공을, 그리고 또 회전 굉장히 많은 루프 드라이브를 자, 위에서 누르면서 회전을 이겨버리는 앤드류 선수죠. 어이없는 웃음을 짓는 카이 선수. 자, 앤드류 선수가 기가 막힌 길고 빠른 서브를 넣었는데 그냥 카이 선수가 깜짝 놀라는 이런 모습이 나왔어요. 무슨 케이 나인 자주포를 발사하는 줄 알았습니다. 제가 예전에 릴리장 선수의 영상을 이용해서 어떻게 하면 긴 서브를 확실하게 잘 넣을 수 있나 이거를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공 맞추는 높이가 일단 네트 높이 정도 돼야 되고 탁구대에서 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 떨어진 곳에서 임팩트를 한다는 점, 그리고 탁구대에서 최대한 가까운 쪽에 공을 첫 번째 바운드를 맞춘다는 점, 요거를 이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앤드류 선수가 그거를 완벽하게 수행해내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지금 키가 작아서 릴리장 선수처럼 삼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져서 임팩트를 하진 않지만 굉장히 낮은 곳에서 임팩트가 이루어져서 공이 낮고 빠르게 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실패한 걸 다시 해보는 앤드류 선수인데요. 서브를 굉장히 커트 많게 넣어서 상대방 공을 순하게 오게 만든 다음에 이걸 반격하는 건데 아, 쉽지가 않아요.
이번에는 포핸드 쪽으로 너클 서브를 넣는 카이 선수인데요. 앤드류 선수가 아직 신장이 작기 때문에 이거를 좀 따라가는데 힘이 부처했어요. 자, 그런 다음에 무지막지한 공격을 퍼붓는 카이 선수죠. 그런데 또 이 공에 대해서 반격을 시도하는 앤드류 선수, 정말 당찬 열두 살의 선수입니다. 오늘 앤드류 선수가 저렇게 서비스 리시브를 풀어서 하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커트를 주는 게 아니라 사이드로 이렇게 슬쩍 돌리는, 자, 그래서 사, 그 커트가 많이 안 먹었기 때문에 미스가 나오는 카이 선수인데, 자, 스테이크 유저, 유저분들은 저런 식으로 한번 리시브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 포인트에서는요, 아무리 힘이 좋은 선수라도 거리에서, 거리 싸움에서 지면은 답이 잘 안 나온다는 걸 보여주는 포인트인데요. 자, 카이 선수가 뒤로 물러나니까 이렇게 실점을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특히 생활체육에서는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탁구를 치시니까 아시겠지만은 찰나의 순간에 코스, 공격 코스를 바꿔서 칠 수 있는 능력은 정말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자, 앤드류 선수 순간적으로 코스를 빼면서 일부 선수를 꼼짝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앤드류 선수가 아까 빠른 서브 넣는 거 제가 보여드렸는데 이번에는 모션이 좀 달랐어요. 마치 훅 서브를 넣을 것처럼 탁구채를 이렇게 옆으로 뉘어 있다가 사이드를 긁는 척 하면서 길게 서브를 넣으니까 이거 제대로 대처 못하는 카이 선수인데 뭔 서브요? 하는 표정이 참 웃겼죠. 카이 선수가 이번에 본인이 서 있는 위치에서보다 공이 더 짧게 왔을 때 어떻게 치는지를 잘 보여줬는데요. 자, 보시면은 공이 올 때 살짝 들어가면서 공을 치고 나서 자, 중심이 앞으로 쏠리니까 이거를 이제 지탱하기 위해서 앞발로 디디는 이런 모습을 보여줘요. 이런 모습은요, 공이 앞으로 오든 옆으로 오든 상관없이 일단은 이렇게 공을 먼저 치고 나서 그 다음 스텝을 밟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작은 고추가 맵다더니 앤드류 황 선수의 탁구를 절대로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절대 이 체구로만 판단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중진까지 떨어졌는데 이 중진에서 떨어진 상태에서 백드라이브로 일부 선수를 제압하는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는 앤드류 황 선수입니다.
자, 카이 선수가 이번에 서브를 받을 때 조금 멈칫했어요. 가만히 끝까지 보다가 어, 이거네 하면서 이렇게 받는 느낌이었는데 왜 그러냐면은 아까 팔 대 팔에서 앤드류 황 선수가 넣는 서브인데 요 서브랑 똑같은 모션이었기 때문에 또 당할까봐 그런 거였거든요. 저 장면 기억나시죠? 목 빼고 이렇게 어 저거네 하는 표정. 그래서 아까랑 비슷한 것 같으니까 그건가 하면서 하는데 어 아니네, 깎였네 하면서 이걸 쳤는데 리시브에 정신이 뺏기다 보니까 다음 공 대처를 못하는 카이 선수입니다. 자, 이렇게 서브 실수를 하면서 앤드류 선수가 한 세트를 가져갔는데 저는 이렇게 한 게임을 가져간 것만 해도 앤드류 선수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카이 선수가 최고 rating이 이천오백이었어요. 한국으로 치면은 전국 일 부 중에서도 조금 잘 치는 그룹에 속하는 그런 선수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 선수를 상대로 열두 살짜리 선수가 한 게임을 가져온다? 아, 이거는 정말 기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카이 선수가 서브 위치를 약간 미들에서 섰는데 보통 저렇게 하면은 짧은 서브를 포핸드 쪽으로 넣거나 아니면 긴 서브를 넣는다면은 상대방의 백 쪽으로 긴 서브를 넣는데 특이하게 카이 선수는 상대방의 포핸드 쪽으로 긴 서브를 넣는데 당황하지 않고 이거를 차분하게 그것도 공격으로 처리하는 앤드류 황 선수였습니다. 제가 오늘 앤드류 황 선수 편파 중계를 좀 하는 것 같은데요. 죄송합니다. 자, 그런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요. 너무 많이 늘었어요. 지금 보시면 여기서도 제일 공격하기 어려운 쪽으로 살짝 넣으니까 카이 선수가 공격을 세게 할 수가 없고 그 결과로 이렇게 카운터를 넣을 수가 있던 거죠. 지금 카이 선수가 한 이 기술이 참 고급 기술인데요. 서브 리시브를 놓을 때 마치 상대방 쪽으로 깊숙하게 찌르는 것처럼 하다가 실제로는 각도를 조금 꺾어서 짧게 포핸드 쪽으로 놓는 이런 기술인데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세히 보시면 앤드류 선수도 속아서 이걸 멈칫하다가 다시 앞으로 왔다가 공격을 하다 보니까 이게 네트에 걸리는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잔기술이죠. 앤드류 선수의 매우 날카로운 자, 커트성 긴 서브인데 자, 요거를 끝에 가서 아, 알아채고 공격을 성공시키는 카이 선수입니다. 아유, 아까웠습니다. 아, 정말 이 임팩트 찰진 거 한번 보십시오. 열두 살짜리 꼬마인데요. 자, 꼬마는 좀 그렇죠. 학생인데. 자, 보시면 여기서 이, 야, 이 몸으로 사실 파고들었거든요. 자, 그거를 자기 몸쪽에서 짧은 스윙으로 탁 치는 저 모습. 아, 정말 센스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앤드류 선수 공이 짧으니까 주저하지 않고 몸을 앞으로 이동시키면서 임팩트를 주면서 백드라이브를 성공시키는데, 자, 보시면 짧게 들어오니까 앞으로 이동하면서, 야, 정말 저 제가 팔씨름하면 당연히 이기겠죠. 앤드류 선수한테 정말 일 초 컷으로 이길 텐데 저 백핸드 임팩트 자체는 저보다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앤드류 선수가 평소 때 저 기술로 자주 득점을 하는지 몰라도 아까부터 계속 저 실패했거든요. 많이 깎은 서브를 해서 상대방이 이제 공격을 하면 그 순하게 오게 만들어서 이제 카운터를 하겠다는 의도인데 카이 선수를 상대로는 통하지 않는데 계속 시도를 하고 있어요. 이 장면에서도 앤드류 선수의 탁구 센스가 보이는데요. 보시면 여기서 자, 중심 이동이 두 가지로 나뉩니다. 이제 밖으로 나가느냐 아니면 안으로 들어오냐 요건데, 공을 살리면서 다음 공을 도모할 때는 안으로 들어오고요. 끝낼 것 같으면은 밖으로 이렇게 나갑니다. 자, 앤드류 선수는 밖으로 나갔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끝낼 생각으로 밖으로 이제 임팩트를 세게 주면서 나간 거죠. 그런데 그 이후가 중요한데요. 보시면 중심이 밖으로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자기가 컨트롤 할 만치만 딱 주고 빨리 돌아와서 빠른 템포로 공을 처리해서 비록 강하게 공격하는 게 아니지만 계속 자기가 주도권을 잡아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일 부급 선수에게 빠른 서브가 통하려면은 적어도 이 정도 스피드는 나와줘야 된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정말 탁구대 끝에서 끝으로 공이 맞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죠. 자, 정말 잘 치는 대학생 형을 상대로 해서 두 게임을 가져가면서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앤드류 황 선수, 아, 정말 대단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앞서 나가던 앤드류 선수가 왜 뒤집혔을까요? 자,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서두르는 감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자, 이런 포인트에서 너무 다닥치는 빠른 템포에서 치는 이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 와중에 이런 거구의 대학생 형한테 밀리지 않는 랠리를 하는 거 보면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을 계속했습니다. 그리고 아직 열두 살이고 열두 살 치고도 조금 작은 편이라 아직 그 신체 조건 때문에 이렇게 실점하는 장면을 또 많이 보여줬어요. 간간히 나오는 이런 코스 전환은 정말 에이미 영 선수를 연, 어, 연상시키는 굉장히 천재적인 이런 플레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카이 선수의 루프가 강력하다는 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회전이 많기 때문에 한번 나가니까 조금 빠른 템포로 빨리 치다 보면은 또 이렇게 네트에 걸리고 이런 상황이 이제 반복됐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카이 선수의 백핸드 앞에 이렇게 서 있어 보면은 속도도 속도지만은 그 횡으로 많이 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요런 이제 상황이 발생하는데 앤드류 황 선수 아주 잘 맞서고 있죠. 그런 백핸드에 맞서는 이 앤드류 황 선수의 카운터 백드라이브, 아, 정말 예술입니다.
카이 선수는요, 특유의 노련미로 결국은 승리를 이끌어냅니다. 이 대 영으로 뒤지고 있다가 삼 대 이로 역전을 하는데요. 자, 카이 선수는 사우스 캘리포니아 지역에서 굉장히 유명한 선수인데 이런 선수를 상대로 쫄지 않고 더 우세한 경기를 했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너무 앤드류 선수 잘했고 앞으로도 많이 기대가 되는 선수입니다. 자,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은 이 토너먼트의 준결승전 경기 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